Hi 얌얌이들, I'm 지니. Today 먹방 지옥 불지옥 카레. 샹띠 샹띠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레알 좋아. 응? <laughs> 오케이, let's eat. 짜잔. 와, 지옥 불지옥 돈까스, 새우튀김, 달걀, 소스부터 지옥. 아이, 대박, 매운데? 불지옥은 진짜 죽겠는데? 음. 와! 우리에겐 장기적으로 물이 필요하다. 얼음물. 응? Where is ice? Ice! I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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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먹어본다. 밥을 지옥으로 보낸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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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은데? 대박, 매운데? 새우튀김 together. 음, 너무 맛있다. 지니는 꼬리 안 먹어요. 돈가스 부먹 찍먹 말해봐. 난 찍먹이야. 여기다 왜 담갔을까? 이런 멍청이지. 먹을래? 공부야. <laughs> 평소에 먹는다고 하란 말이야. 이런 거 절대 먹는다고 하지 말고. 음, 맛있어, 맛있어. 자, 이번에는 불지옥. 신호가 오고 있다. 하지만 냠냠이들을 위하여 try try. 응? 올해 유행어 try try. 작년? 그렇지. Together. 아, 어떡해. 우와, 빠르게 소세지를 먹어봅니다. 음, 너무 맛있다. 소세지는 역시 진리. 와, 너무 맵다. 맵다. 매울 땐 달걀이다.
음, 달걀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지니 생각에는 아, 매운맛에 여러 개의 종류가 있는데 얘는 지니가 참지 못하는 매운맛, 그냥 매운맛. 일단 다시 소세지를 먹어본다. 와, 불지옥 못 먹겠다. 너무 맵다. 겔포스 없나요? <laughs> 돈가스, 새우튀김, 먹거양. 다 줄게. 다 먹어. 안 먹어. 못 먹어. 너무 매워. 꼴도 보기 싫어.
하바네로 고추를 활용하여 혀끝에서 느껴지는 기분 좋은 매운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정확히 반을 먹었고 이 나머지 반쪽은 우리 충충이가 먹어줄 거야. 왜냐하면 내 반쪽이거든. 오 점 만점에 삼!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Because one chip is best. 오.
별이 다섯 개.